아니, 고친 게 아니라 이제 진짜 끝났어요, 수업이. 그래서 대기자가 또 있으니까 바로 못
하늘도 안 오는.
안녕하십니까, 곽시현입니다.
한대요. 2명이나 더 있으니까 2달은 기다려야 돼요.
오늘 볼 게임은 그랜2입니다.
그거는 그것도 20번이잖아, 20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걸어놓으면 되지.
한번 저는 이지도 못 깼기 때문에 연습 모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요번에 저번 주 끝나면 보강을 또 몇 회 몇 회 안 나오면 대신 대신 해주고.
썰려썰려 걸리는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 한 명밖에 안 벌려서
보강도
보강 훈련.
일단은 그냥 게임판을 안
누가 일주일 빠졌구나.
아니, 또
벌기 때문에
음,
요번 주에 하나, 다음 주에 두 개 이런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식으로, 그렇게 빠지는 거야.
가면 가는지만
아, 그렇게 해도 좀 그렇구나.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하는
아니, 우린 틀려. 얘는 엔젤 로봇이 아니고 엔젤.
그 물괴물이지만 그애는 없습니다.
예, 그 하는 애가 빠져가지고 그렇게 하고 다시 이제 또 된 거예요.
그냥 바로 없고요.
20번. 요 3일이네. 3일이나 아, 이틀 했네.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이틀이라도 그렇게 하고 6개월 다 진짜
말 그대로 수영 그 자체,
이틀.
안 해요.
수영 그 자체군요.
무리 맘대로. 무리가 좀,
여기는 그리고 로봇이잖아요.
일단은 누가 필요하네요.
페브지알은 1회 밖에 안 주거든요.
예. 왜 그래?
가봅시다.
보톡스도 12회까지.
일단 저는 정문을 향할 것입니다.
거기까지 너무 안 좋으니까. 풀로 들어가고
페브란스는 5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한 달에 5번 딱 때.
지하실엔 뭐가 없을까요?
월화수목금 때.
진짜?
네, 뭐가 없습니다.
5번. 거기는 이제 로봇이 엄청나게 많잖아, 엔젤이.
가나
그런데도
요즘은 필요 없는 게 있네요.
너무했다.
그래서 너무 집다 그러니까 대기자가 또 있었다고 어쩔 수 없어.
그 효과를 보려고 하는 건데 치료를 무슨 뭐 그냥 일회성으로
뭔가 어둡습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설명도 됩니다.
그죠? 그거 확실히.
내 말이 어깨도 되거든요.
우리는 이제 로봇은 안 해요. 이제 엔젤로 넘어가서 엔젤 하던 애들은 로봇 안 해요.
고기가 있네요.
그거 애기야 까면은 매워.
자, 일단 빼고.
못 가요. 아, 지금 깔
요거 있네요.
어, 그리고 하는 건 알아요. 베개 까지는 건 아는데 못 가. 힘이 안
잠시만요.
깠다 하면 더 매워. 죽는 날이야.
이게 뭐예요?
이거 칸드도 되겠는데요.
불닭볶음면이에요? 저는 이것도 뜨거워서 못 먹어요. 너무 매워서.
그 정도는 안 매워요. 근데 주전벌인데 그 마늘땅 같은 건데
자, 일단은 여기로
음.
조금 맵긴 해. 근데 맛있어.
가보시자고요. 기름이 있네요.
우리 딸이 먹으라고 한 박스를 보냈더라고.
음.
내가 갖고 와서
여기에다가 모읍시다.
엄마 줘, 엄마, 엄마 드세요.
화장실군요.
엄마 드세요.
이거 보니까 스피디 돌시 생각나는군요.
몰라. 어떻게. 매워, 애기 못 먹어. 그 정도로 안 매워.
자, 일단 열어주고요.
근데 안 추우세요?
내리고요. 오!
집에 이렇게 안 그래요?
진짜 한 대 가겠는데요?
올 때는 저거 누가 입고 왔는데 요 와서는 안 추워.
아, 그래.
얘가 아무리 소리를 질러봐도 안 될 것입니다.
뭐 저기 4층에 가니까 물 먹지 마.
자, 내려가고.
주세요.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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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 별버가 풀렸군요.
생각하고 받아.
요즘 할머니들이랑
그러면 요거는 저리겠네요.
아니, 또 할머니들 애들하고 잘 놀아.
맞아요. 더 붙는
이렇게 받아.
아, 그리고 이 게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자, 멀리 거라. 자, 받으세요.
주인공은 이곳에 갇혀있어.
얼른 받으세요.
주세요. 그렇죠.
요곳에
생각하지 말고.
요즘에 언어 시간에 배우는 게 이거거든요.
정문.
주세요.
잠시만요.
강지수, 얼른 주세요.
유소 뭐야? 아무튼 이곳은 정문
주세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탈출, 그리고 밴드, 그리고 해결이 있습니다.
생각하고 줘야 돼.
땡!
이곳에 필요한 마트,
고마워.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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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니,
주세요, 주세요.
세종대왕도 울고 갈 뻔한
주세요. 이렇게 좋아.
그것을 그 엔딩에 걸맞는 재료를 찾아서 탈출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주 무섭습니다. 호러 게임입니다.
애기야, 조용히 좀 하세요.
네.
신발을 아예 벗지도 않네.
자, 일단은,
지수 나오면 안 돼.
이거 타고, 뒤로는
강지수 나가면 안 돼.
전기를 맨날 있잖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디하게 진행하고 싶지만, 저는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단어가 어렵구만.
오, 비오트 좀
가만히 있어봐. 애기야.
이거, 이렇게 하고,
아유, 발로 차지 마.
여기를 버립시다.
잠깐만.
그리고, 요거 안 눌러줘.
나가지 마세요.
자, 이제 가솔린이라는 것을 쭉쭉 넣어주기만 하면,
이거 버리는 거.
그리고
버려도 돼요?
어, 네네. 감사합니다. 아까 거기다
<laughs>
열쇠만 잘 끝입니다.
놓고 제가 어디다 놨나 찾고 있었어요.
한번 엔딩 보도록 하죠.
네, 가서 좀 사봐.
처음에 엔딩을 보러 가는군요.
웃자. 엄마랑 가고 쉴 거야.
잠시만.
근데 무게 다 밟으면은 손이 안 되잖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저보았어요.
일로와, 지수야.
웃죠.
여기 있네.
자, 건도 잘 가지고 넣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꺼내냐면은 할머니가 가르쳐 줄게.
넣었어요. 이제 이건 필요 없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다 손을 집어넣어 이렇게.
뭐야, 나는 이것도 비법인가요?
여기 손 집어넣고 여기 잡어. 야, 꺼내지지, 그지?
열쇠가 필요하군요.
어.
꺼내지지. 애기가 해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가 해봐. 자, 해봐. 그대로 해봐. 손 집어넣고 샥 꺼내봐. 자, 집어넣어.
아, 저는
잡았지, 빼.
여기 뭔가 있을 법한데,
아니야, 다시 집어넣어.
응?
옳지.
할머니가 선생님이네. 작업 선생님.
이건 뭐지?
이렇게 하고 여기 잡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건 아니고 버리고요.
빼.
일단
자, 오, 뺐어, 뺐어.
2층으로 가보도록 하죠. 이야, 천상이라고 달려보시다. 아, 여기가 아니군요.
다시 집어넣어. 다시 한번 해보자.
자, 한번 괜히 얼굴을 한번 툭 쳐주지.
자, 집어넣고 손 여기다 껴. 손 집어넣어봐. 옳지. 어이구, 말씀 알아듣네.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뭔가 있었던, 아, 여기네요.
잡았어? 그 다음에 여기 잡아. 여기, 요렇게, 요렇게. 아니, 요렇게. 응. 쭉 잡아 빼.
어? 여기 아닌데.
빠졌다.
아, 이건 그거고.
잘한다.
아, 일단 달릴 수는 없으니까 걸어가도록 하죠. 사실상 달리는 거는, 와, 여기 있었군요.
줘요, 줘. 알았어, 알았어, 빨리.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자, 옳지. 주세요, 주세요.
일단
주세요.
여기 방 걸어가 보도록 하죠.
일로 주세요. 뺐어요, 지금 뺐어.
이야,
누가 뺐어?
응, 주세요.
어, 할머니.
주세요, 주세요. 또 해보자, 마지막.
아, 여기가 아니네요.
손 집어넣어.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저거 해가지고. 근데 분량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저쪽 손, 오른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오른손.
굿바이!